점 니은, 디귿, 리을, 미음은 원의 중심입니다. 선분 기역, 비읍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혼동을 피하기 위해서 원 두 개의 일부분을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지름 이 센티미터가 보이죠? 그러면 그 옆에도 반지름이므로 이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요 길이는 이 센티미터와 이 센티미터니까 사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점 디귿은 이 원의 중심입니다. 따라서 사 센티미터는 반지름이죠. 따라서 이쪽 반지름도 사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이 전체 길이는 팔 센티미터가 되겠죠. 이 팔 센티미터는 누구의 반지름일까요? 이 팔 센티미터는 큰 원의 반지름이었습니다. 따라서 이 길이도 팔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오른쪽에 있는 이 작은 원은 반지름이 사 센티미터이므로 이 길이도 사 센티미터입니다. 여기에서부터 비읍까지의 거리는 이십사 센티미터가